누구에게나 자랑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는 학교. 따뜻한 꿈의 대화와 예쁜 공간들로 가득한 학교. 모두가 나의 꿈을 응원하고 격려해주는 학교. 눈부시게 빛날 나의 꿈이 성장하는 곳. 인천여자 상업고등학교입니다. 인천여자 상업고등학교는 1945년에 개교하여 78년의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학교예요. 2023년 현재 누적 졸업생이 무려 3만 3천여 명이나 되고 오랜 역사와 아름다운 전통이 살아 숨쉬는 전국 최고의 명문 특성화고입니다. 우리 학교는 진학과 취업을 지원하는 진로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서 매년 전국 최고의 대학 진학률과 취업률을 달성하고 있어요. 체계적인 진학 지원과 다양한 전공 동아리, 공무원반, 공기업반, 금융권반, 부사관반, 중소기업 취업 맞춤반 운영 등 다양한 취업 지원 시스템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2021년 우리 학교가 교육부 선정 그린 스마트 미래학교로 지정되었어요. 오래된 학교 건물을 새롭게 개축하여 전국 최고의 교육 환경으로 탈바꿈하는 거예요. 학교가 공간 혁신을 통하여 새롭게 변신한다 하니 기대해도 좋아요. 그리고 우리 학교는 즐겁고 건강한 학교 생활과 다양한 취미 활동을 위해 탁구, 배드민턴, 골프, 테니스 등의 체육 활동을 하고 있어요. 너무 멋지죠? 우리 학교는 회계금융과, 글로벌 비즈니스과, 경영사무과, IT 크리에이터과 이렇게 4개의 학과가 있어요. 모든 학과에서는 학생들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전공 동아리가 매우 활성화되어 있고 학생 중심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인천여상의 학과를 소개할게요. 회계금융과에서는 회계 및 금융 관련 실무 능력을 갖춘 전문가를 육성하고 있어요. 전공과 관련된 자격증 취득으로 인성과 실력을 겸비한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회계금융과에는 회계마스터, 금융마스터 동아리가 있어요. 이런 동아리 활동을 통해 취업 및 진학에 필요한 다양한 스펙을 쌓고 있답니다. 글로벌 비즈니스과에서는 국제무역 분야의 특화 교육과정을 통하여 관련 분야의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 있어요. 글로벌 비즈니스과에서는 무역 영재 동아리, 플라이 하이드론 동아리 활동과 다양한 현장 실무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관련 분야 자격증을 취득하고 전문성을 향상하고 있습니다. 경영사무과에서는 기업경영, 사무행정 분야에 종사하는 비즈니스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어요. 경영 마인드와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갖춘 최고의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경영사무과에는 사무 마스터 동아리, 스마트 경영 동아리가 있어요. 이를 통해 사무행정 및 창업 경영에 필요한 다양한 지식을 쌓고 실전 경험을 얻고 있습니다. IT 크리에이터과에서는 캐릭터 디자인, 동영상 콘텐츠 제작, 모바일 프로그래밍 등의 첨단 IT 기술을 습득하여 4차 산업시대에 필요한 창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고 있어요. IT 크리에이터과는 프로그래밍 동아리, 동영상 제작 동아리의 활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IT 분야 대학 진학 및 취업을 위한 다양한 전문 지식을 습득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 학교의 자랑인 4개 학과에 대해 소개해보았어요. 학과 소개 잘 들었나요? 근데 그거 알고 있어요? 2022년부터는 특성화고의 고교학점제가 시행되기 때문에 다른 과의 원하는 수업을 선택하여 들을 수 있고 전공 과목 이외에 서양 조리, 네일 미용, 바리스타 등의 강좌도 원하면 수강할 수 있습니다. 물론 국어, 영어, 사회, 과학, 예체능 등의 보통 교과도 배울 수 있어서 대학 진학에 대비할 수 있어요. 우리 학교는 다양한 전문 교과 동아리가 활성되어 있어서 전공 분야 전문성 신장뿐만 아니라 각종 대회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인천 상업경진대회에 참가하여 매년 최다 입상자를 배출하고 있으며 전국 상업경진대회에서도 대상을 수상하는 등 눈에 띄는 성과를 얻고 있어요. 우리 학교를 빛내주고 우리 꿈을 이뤄주는 디딤돌, 인천 여상만의 특화된 동아리 활동, 저는 자랑스러워요. 선후배, 친구들과 함께했던 소중한 순간들, 멋진 추억으로 간직하게 될 거예요. 특성화 고등학교의 진로 목표 중 하나는 취업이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인천여상에 오면 누구나 원하는 곳에 취업할 수 있거든요. 우선 우수 기업에서 우리 인천여상을 선호하고 학교에서는 개인별 맞춤형 취업 지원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요. 공무원을 꿈꾸고 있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난 2012년부터 시행 중인 지역인재 구급 선발시험에 인천여상은 총 38명의 합격자를 배출했습니다. 학년별로 공무원 준비 학생을 집중적으로 관리하고 있으며 공무원반 전용 강의실과 면학실도 준비되어 있어요. 공무원이 되고 싶다면 우리 학교에서 도전해보세요. 도와드릴게요.
인천여상은 매년 금융권 및 공기업에도 많은 합격자를 배출하고 있어요. 특히 한국은행 금융감독원 등 정부기관 및 산업은행, 국민건강보험공단, 도로교통공단 등 공공기관, 신한은행, 국민은행, 키움증권 등 금융기관에 꾸준히 합격하고 있습니다. 또한 2022년도에는 KB국민은행, 메리츠증권, 신영증권에도 합격했습니다. 이는 금융권 및 공기업반을 별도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학교 차원에서 전용 면학실 제공, 외부 강사 초청 강의, AI 면접 등 다방면으로 지원하고 있어요. 인천여상은 78년 전통의 명문 특성화 고등학교잖아요. 우리 학교는 인천 지역 중소기업 및 중견기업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고 매년 30여 개 이상의 우수기업과 산학협약을 체결하고 있어요. 이들 기업과 연계하여 희망자를 대상으로 산학 맞춤반을 운영함으로써 많은 학생들이 취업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취업이 안 된 졸업생들을 졸업한 후에도 지속적으로 관리해주고 있어요. 실제로 취업을 원하는 졸업생 중 90% 이상이 취업에 성공한 상태예요. 인천여상 정말 멋지지 않나요? 혹시 선취업 후 학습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선취업 후 학습 제도는 특성화고 졸업생이 기업에 3년 이상 근무하면 수능을 보지 않고 면접만으로 대학에 진학하는 제도입니다. 대학 등록금은 가계자산과 관계없이 전액 국가가 지원해주고 있어요. 우리 학교는 선취업 후 진학이라는 제도로 대학에 진학하는 졸업생들이 매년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3년간 통계에 의하면 인하대 97명, 한양대 33명, 중앙대 25명, 숙명여대 19명, 경희대 10명, 동국대 10명, 숭실대 10명, 상명대 13명, 명지대 12명 등 국내 우수한 4년제 대학에 대거 합격하였습니다. 인천여상 총동문회에서는 매년 후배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해주고 있어요. 이외에도 기념품 제공, 선배님과의 대화 등을 통해 후배들을 사랑으로 이끌어주고 계세요. 그래서 저도 새로운 꿈이 하나 더 생겼어요. 저도 졸업 후에 후배들에게 모범이 되고 따르고 싶은 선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종합실습관이 나래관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변화했어요. 1팀 1기업 카페 경영자 양성과정, 방과 후 바리스타 수업을 위한 카페 라온, 휴식 시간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곳, 사랑하는 친구들과 선생님이 책과 이야기로 만들어가는 따뜻한 휴식 공간, 해움터.
최신 컴퓨터와 장비들로 4차 산업혁명의 미래 기술을 실습하고 우리가 직접 영상을 기획하고 연출하고 촬영하는 스튜디오도 있고 듀얼 모니터가 준비된 영상 편집실, 멋진 수업 공간 글로벌 융합 실습실, 노트북을 이용해 작업이나 정보를 함께 찾아볼 수 있는 도담도담, 멀티 자판기가 설치되어 있어 간식을 먹으며 대화도 나누고 공부도 할 수 있는 라온마루. 지금까지 우리 인천여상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동아리 활동, 개인별 맞춤형 진로 지도, 학생들을 위한 전국 최고 수준의 실습실, 동문들의 적극적인 지원이 있는 명문 인천여상에 와서 여러분이 가진 꿈을 마음껏 펼쳐보세요.
사랑합니다.
원하는 진로를 찾아 목표를 정하고
사랑합니다.
목표를 달성하며 성장하는 나 자신을 꿈꾸고 당당하고 능력 있는 나로 만들어줄 수 있는 이곳은 소중한 친구가 있는 학교, 내 꿈이 이루어지는 학교, 전국 최고 명문 특성화 고등학교, 인천여자상업고등학교입니다.